괜찮아진 것 같아. 확실히.
진짜 요가 진짜 좋아요.
어.
무리만 안 하면 돼요.
맞아. 난이도 있는 건 못하는데.
네, 그런 거는 일- 잘못하면은 또 다쳐요.
어.
태야 형 저번에 저 따라왔다가 다쳤어요. 목, 목, 목 다쳐가지고 병원 갔잖아요.
진짜? 병원까지 갔어?
네, 근데 억, 억지로 하지 말라는데 계속 고집, 고집 부리다가, 으, 남,
나는 그냥 스트레칭 정도만 되는 걸로 하거든.
아, 물구나무 쓰시다가,
그것만 충분하더라고. 야, 그거 어떡하냐.
아, 안 해도 된다 그랬는데.
그거는 시도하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야.
네. 근데 곧잘 하시더라고요, 엄청.
그냥 물구나무 시도했다는 거는 잘한다는 거야.
네, 그 근력이, 기본 근력이 있으셔가지고.
나는 엄두가 못 내겠는 것 같아.
네. <laughs> 아, 문규 형한테 맡겼어, 저번에.
오, 충분하네.
저 친구도 엄청 잘 뛰던데.
체력을 주체를 못해, 저 친구는.
네, 완전 에너자이저던데요.
<laughs>
와.
오, 나이스.
뭔가 좀, 활어, 활어 같아요, 활어.
오. 오, 맞아.
<laughs> 팔딱, 팔딱, 팔딱.
경태랑 비슷한데.
아니요, 저는 이제 죽었어요. 저 친구 보니까, 어우, 장난 아니더라고요.
엄청 많이 뛰어.
응. 활동력도 좋고.
너무 많이 뛰어서 탈이야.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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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오, 깜짝아.
미끄러졌어. 해주고 가야겠다. 음, 금요일도 오세요.
응. 요즘에는 주 삼 일 다 가.
네, 이틀. 아, 진짜요? 근데 조금씩만 뛰시는구나, 대신.
이 쿼터, 삼 쿼터 정도만 뛰고.
딱 좋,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하면 한 사 쿼터까지.
하루를 무리하는 것보다 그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
맞아요. 너무 무리해서 한 두 시간 넘게 하잖아요?
음.
그러면 진짜 젖산이 쌓여가지고 힘들어.
그러면, 맞아. 한 이, 삼 일 힘들어, 그러면.
맞아요. 예전에 전 다, 다 뛰었었거든요. 세 시간씩, 삼 일.
그러면,
근데 이제 못하겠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그것도 젊을 때 그러는 거지.
네, 이제 피로가 막 쌓여요. 중첩돼가지고. 적당히. 그런 거 보면은 진짜 <clears throat> 상윤이 형이랑 문규 형 대단한 거 같아요.
대단한 거야. 진짜, 진짜 잘한 거야.
<laughs> 진짜 잘.
아니, 나이가 뭐 어린 것도 아니고.
네. 진짜 체력이.
Nice 패스.
충원이다.
오, 아우, 까비 아깝소.
오오오.
오, 까비. 아, 문구 형 좋았는데. 그럼 bye.
빨리 가야 돼요.
어.
고 예, 수고했어요.
See you soon. Catch you later. 저 영어 잘하죠.
뭐라는 거야?
<laughs> 다음에 연락할게.
<laughs>
<laughs> 이거 하나 알아요.
Get your rider?
네, catch you later.
아, catch you later.
네, 제가 발음 이상했나요?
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Catch you later.
아, 그건 거의 native가 쓰는 용어 같은데.
어, 맞아요. 그걸로 배웠어요, 하나. Catch you later.
연락하겠다. 보통 생각하면 contact?
네.
<laughs>
<laughs> Long time.
시간, 시간, 시간.
샷! 아이, 와우.
오.
뭐야 저거? 오, 신기하다. 손에 스핀, 스핀을 걸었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막 손이 엄청 빠르신데?
끝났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응.
오, 충영.
아, 오, 뭔가 절제했어. 주체할 수 없는 에너지를 절제해서 딱 군더더기 없게.
되게 편안하게 샀다 방금.
예. 좋았어.
무리 없이.
예. 그냥 막 힘이 막 나처럼 막 힘이 막 팍 들어가는데 자유로워. 아,
충영.
저분 슛 안정감 있다. Good shot! 아. 어, nice 인홍이 형.
어, 슛 좋아, 슛 좋아. 진환이 형.
네, 올라가세요. 아,
아, 나이스 패스. 어, 좋다, 좋다. 음, 저분이 탄력이 좋네. 검정색 약한 팀이 아닌데.
그래, 멤버가 좋네, 다.
네, 근데 이상하게 지고 있죠.
이제 보니까. 아니야, 이기고 있어.
아, 이, 와우.
오나? 오.
<laughs> 아, <laughs> 기가 막히다. 진짜 저런 슛을 잘 쏴. 문규, 네, 문규 형. 와, 어. 카메라맨 제대로 해주겠다. 이게 잘 보인다.
너무 밀착한 거 아니야?
이거 잘 보, 좋지 않아요, 이거? 괜찮지 않아요?
모르겠어.
좀만 줄이. 오.
오. 오.
어, 깜짝이야. 난 나름 나를 보고 있는 줄 알았어, 문규 형. 제 옷을 빌리셨거든요? 어, 순간 왜 내가 <laughs> 뒷모습이 어, 일 번 입고 계시니까 와, 순간 깜짝 놀랐네. 맞아, 저거 내 옷이지?
나이스. 아. 오. 오, 성민이 형.
힘이, 힘이 빠졌다.
저기 저기 아 비와는데 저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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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버려. 시간이 없어.
쏘세요. 아우 까비. 딱, 딱 체형이 나랑 비슷하시네, 문규 형.
민규?
예. 나보다 조금 더 근육, 아 그래요?
아니야, 네가 네가 좀 날려.
조금 더 근육이 있는 느낌? 얼핏 보면 나 같아 진짜.